자, 반갑습니다. 와우, 란, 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공략, 이 페인트볼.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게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잘 맞출 수 있는지 아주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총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이는 이 기관총 같은 것들은 연사력은 빠른 대신에 탄낙차가 심합니다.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이 멀리 있는 적을 맞출 때는 이 머리를 이 치켜 세우고 공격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 단발로 쏘는 형식인데 이 권총 같은 걸로 좀 하나 보여드릴게요. 기본총보다는 이 세 번째 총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아까 탄낙차가 심했던 거에 비해서 이 단발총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낙차가 훨씬 더 직선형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단발이라서 이게 내가 한 번씩 이렇게 클릭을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정확도 부분에서 전혀 문제가 없는 가까총입니다. 따발총보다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가 여러분들 이렇게 싸우다가 적을 이렇게 만났어요. 이 총알이 발사되는 속도가 따발총에 비해서 이 권총이 훨씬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따발총이 반응하고 총을 딱 쐈을 때보다 여러분들이 더 빨리 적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발권총이 훨씬 더 좋아요. 자, 세 번째로는 이런 스나이퍼 종류입니다. 이 스나이퍼는 오만 이천오백 원짜리하고 이 십오만 원짜리를 볼 수 있고요. 어, 밑에는 백만 원, <laughs> 삼백만 원을 모으라고 해서 어, 완전히 게임에 미치지 않고서야 얻기가 좀 힘든 그런 무기고요. 자, 이 십오만 원짜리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나이퍼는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무겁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 시프트를 누르고 있으면은 이동 속도가 확실하게 다른 총을 들고 있을 때보다 훨씬 느리고요. 우클릭으로 줌을 하면은 기본 총들보다는 훨씬 확대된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발사를 해보면은 속도도 다른 총들에 비해서 엄청 빠르고 탄낙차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없다시피 한 거지 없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좀 더 이제 오만 이천오백 원짜리 스나이퍼는 속도가 발사하는 속도가 조금 더 느리고요. 탄낙차도 조금 더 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잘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따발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감을 여러분들이 좀 익히셔야 되는데 저는 오늘 이 권총하고 이 스나이퍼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경우에는 뭐 직선으로 쏘시면 되는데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가까이 있든 멀리 있든 이 머리 위를 기준으로 쏘시면 됩니다. 머리 위를. 이런 식으로 뭐 극한으로 가까이 있는 경우에는 안 맞아요. 상대방이 너무 가까이 있다 그러면은 어 그냥 어 상대방 몸통을 보고 쏘시면 되는 거죠. 이 문제가 멀리 있는 경우인데 이 게임이 원거리에서 쏘든 저 가까이서 쏘든 어떤 총기로든 한 방에 죽기 때문에 멀리서 잘 맞추는 쪽이 되게 유리해요. 제가 멀리 가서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친구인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무조건 머리 위를 쏴라. 자, 이 친구 제가 맞춰본다는 생각으로 머리 위를 기준으로 좀 쏴볼게요. 자, 이 정도면은 정확하게 상대방이 타격에 가해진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그냥 상관없어요. 무조건 머리 위.
머리 위를 쏘시면 이렇게 맞아요. 자, 여기는 여러분들 어, 위쪽이니까 그렇지 평지에서 하면 어떨까라고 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평지에서 싸우는 경우 어떠한 경우든 이 머리 위쪽을 쏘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이 머리 위쪽을 쏘고 겨냥을 해서 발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머리를 쏘고 쏘는데 상대방이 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머리를 대충 쏘고 발사를 하니까 다 맞아버렸죠. 가끔가다 되게 멀리 있는 경우에는 이게 막 쏴도 안 맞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마우스를 살짝만 올려주세요. 살짝만. 예, 제가 좀 안 맞을 각도로 좀 쏴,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 안 맞을 것 같아요. 안 맞죠? 정확하게 상대방 앞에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좀 더 머리 위쪽으로 겨냥해서 발사를 하면은 이렇게 발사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정확하게 맞는 거 볼 수 있고요. 이 상태를 기준으로 여러분들 에임을 어, 상대방을 이렇게 맞추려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지 말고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이 한번 맞았다, 이렇게 맞았다 그러면은 몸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몸만. 몸만 움직이시면은 그쪽에 있는 친구들은 싹 다 맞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 파란색 줄이 어, 정확하게 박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하게 해주셨으면은 한의 낙차 때문에 여기 이 벽에 숨어 있어도 맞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머리 위를 쏘시면은 됩니다. 아까 한 이 정도 사거리였죠. 이제 여기서 마우스를 움직이지 말고 몸만, 마우스를 뭐 여러분들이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세밀한 컨트롤이 된다 그러면은 마우스를 그냥 어 내가 조정했던 거에서 그냥 살짝쿵만 이런 식으로 계속 쏴주시면 되는 거예요. 뭐 계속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대충 어느 정도면 맞겠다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제가 머리 위를 기준으로 천천히 계속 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지금은 뭐 가까이기 때문에 머리 위를 기준으로 저 뒤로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쯤에서 맞추고 그냥 마우스 손 떼고 뒤로 이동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아래 포인트 지점이 상대방 머리 위에요. 여기서 발사. 자, 맞고요. 상대방 친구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갔네요. 그러면은 이때 같은 경우에는 살짝 밑으로 내려주면 되겠죠? 자, 살짝 밑으로 위로. 자, 이렇게. 자, 좀 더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갈수록 머리 위쪽 부분을 노리긴 하는데 조금 더 이제 밑으로 이동을 하면서 쏴야 되겠죠? 어, 똑같이 머리 위쪽에 좀 걸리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근데 죽었네. 뭐 이 정도면 완전 가까운 상황이니까 이걸 여기다 이렇게 머리 위쪽으로 쏘는 거는 하늘을 쏘는 거죠. 이 게임을 하실 때는 무조건 그냥 어떤 상황이든 그냥 머리만 쏘는 거야. 머리 위쪽만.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움직이거나 점프를 하면서도 맞아 걸릴 수 있는 거고요. 여기 쐈는데 안 맞아. 어, 안 맞으면은 이 머리 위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쏘면 되는 거예요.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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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갈기다 보면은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 게임 하면서 뭐 각도기로 다 이렇게 되고 어, 이 평각 몇 도고 사각 몇 도니까 이 정도, 풍향은 지금 어디서 불고 있고 뭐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예, 감으로 하는 거잖아요. 머리 위쪽으로 쐈는데 안 맞아. 어, 맞았네? 일단은 <laughs> 맞았는데 안 맞아. 그러면은 어, 왜 안 맞지? 짧은가? 하면 조금 위로 올려보고, 그래도 안 맞네? 하면은 조금 더 밑으로 내려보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상대방이 이렇게 위쪽 라인에 있는 경우도 별 다를 게 없습니다. 또 그럼 머리 위를 쏘시면 되는 거예요. 머리 위, 머리 위, 머리 위. 자, 맞았죠?
자, 이런 식으로 맞게 되고, 상대방이 왔다 갔다 무빙을 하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연사로 이렇게 발사해서 어 그냥 언젠가는 맞겠지 그런 식으로 싸워도 되고요. 여기 이 저격총 같은 경우에는 거의 낙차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가 어떠한 거리에 있든 여기 마우스 포인터 아래쪽 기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 화면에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무조건 떨어져요. 자, 이쪽 밑에 부분에, 이쪽 밑에 부분에 떨어지죠. 자, 이 정도 멀리, 멀리 있는 거, 어, 조금 더 밑으로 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에서 여기 밑에 있는 친구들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 아래 포인트 기준으로 쏘는 게 더욱 맞을 확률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저격총으로 쏘면은 그냥 이 밑에 포인트 기준으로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맞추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친구도 그냥 여기 이 지점을 기준으로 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맞게 되고요. 자, 이 친구도 그냥 이 밑에 포인트 기준으로 쏘시면 됩니다. 저격총에 대해서는 뭐 낙차를 뭐 계산할 필요도 없고 일반 에프피에스 게임하는 것처럼 하시면 되는데요. 조금 더 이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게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막 갈기다 보면 하나 맞겠지 그런 식으로 쏘는 방법도 있고, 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예측해서 이 쏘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잘 따라가다가 지금이니? 어, 피해보려고. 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쏘시면 됩니다. 굳이 막 크게 예상할 필요는 없고 살짝쿵 앞으로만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살짝쿵 앞으로만. 자, 이런 식으로 살짝 앞으로만. 탄속이 굉장히 빨라서 왔다 갔다 할 때 크게 이 움직이는 방향을 이런 식으로 막 크게 잡는 것보다 한 이 정도 방향으로만 이 예측을 해서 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맞추면 되는 거고요. 알려드렸고요. 제가 실전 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저격총 사용하는 거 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버에 들어갔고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네요. 자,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서 어, 배운 대로 그냥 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올라온 친구들 이렇게 쏴주시면 되는 거고요. 밑에 쪽으로. 자, 이쪽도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되는 거고 똑같습니다. 위쪽에 저격총을 쓰는 사람이 자리를 잘 잡아서 적들을 잘 이렇게 잡아주면요, 이 여기 진입해서 여러분들이 뒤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각도도 많이 늘어나고요. 우리 팀들이 좀 게임하기 좀 편해집니다. 근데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많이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너무 많이 죽으면은. 계속 나오는 거 정리를 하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자리를 다 잡아버렸죠? 그럼 게임은 이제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하기가 싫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맞춰주고요. 밑에 쪽으로. 자, 이 친구도 맞아주고요. 자, 오른쪽에 나온 친구, 왼쪽에 나온 친구 있나 잘 보아주시고, 그냥 여기 왼쪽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이 왼쪽 쏘시면 되는 거예요. 이 기준 좀 맞춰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선적으로 바로 이제 위쪽에 있는 친구들 먼저 잡아주셔야 됩니다. 여기 벽 위쪽으로 이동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도 잘 맞추면은 이 사이를 통해서 쏙 맞습니다. 예, 판정이 되게 후해요. 어떻게 보면은.
자, 저를, 어, 이제 반응하고 저를 쏘는 친구들이 있죠? 그런 친구들 먼저 잡아주면 됩니다. 자, 여기 이쪽에서도 자기가 안 맞을 줄 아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거 학살, 학살. 자, 오케이. 왔다 갔다 움직여주면서 쏘면은 상대방도 나를 맞추기가 힘들죠, 굉장히. 자, 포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뒤치기 방지 용도로 좀 쓰시면 되고요. 이런 친구도, 어, <laughs> 쏴주시고 무전기도 한번 켜주시고요. 나올 때쯤에 예상을 해서 쏘시면 됩니다. 왼쪽에 나오려고 하죠, 친구. 어, 방향 꺾었나 보네. 자, 오케이. 왼쪽 나오는, 오른쪽 나온다. 어, 한번 잡혔네요. 아, 바로 이십구 킬 해버렸습니다. 예, 삼 분 만에. 이 포탑이란 거는 좀 나중에 설치를 할 거예요. 여기서 한 백 킬 정도만 하고 포탑을 좀 설치하러 가볼게요. 잡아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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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두 번째로 죽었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이런 친구들 싹 다 잡아주면 되는 거죠. 이 포탑은 우리 다른 친구들이 정리를 하라고 하고 저는 애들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도 안 맞을 것 같은데 여기 위에 각도 잘 맞추면 다 맞아요. 자, 저 친구가 저렇게 쏘고 있죠? 그럼 최-, 저도 최대한 견제를 해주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밑쪽으로 올라오는 친구 발견했고요. 나이스. 오케이. 또 잡아버려. 어, 어, 이게 이런 게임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냥 어떻게 맞추는지만 잘 알면은 애들이 한 방에 우수수 녹아버리니까 스트레스 풀기용에는 딱 좋죠. 예, 죽는 사람 입장에서는 스트레스 푸는 게 아니지만. 자, 화났죠? 이제 어, 저를 이제 쏩니다. 어, 발견하고 위에 있는 친구를 잡아야 깨, 밖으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오, 떨어져 버렸네. 오십육 킬 해버렸고. 자, 들어가. 포탑이 한 열 개 정도 쌓이면은, 어, 그냥 앞에다 좀 설치를 하고 올게요. 무전기는 계속 계속 켜주시면 되는 거고요. 위쪽에 한 명 올라옵니다. 자, 계속 쏴주시면 돼요. 계속 계속. 자, 이런 것도, 어, 싸우다 보면은 얻어서 걸린다. 여기 친구 한 명 숨어있네. 자, 이 친구도 간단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친구를 좀 견제를 해야겠네요. 자, 더블 킬. 좋았어. 저 쏘는 친구 먼저 정리를 하고요. 여기 잘못 이렇게 걸러가다가 죽는 경우 많습니다. 자, 위쪽 친구 잡아주고요. 자, 이 친구도 이 숨어있는 친구들 잡아주면 되고, <laughs> 일단 터렛이 아홉 개인데 아홉 개는 열 개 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좀 써, 써보도록 할게요. 두 개 두 개 설치하면 상대방이 못 올라오거든요. 올라오기 힘듭니다. 이런 것도 설치를 해주고 하면은 좀 게임하기 편한데, 그리고 여기 뒤쪽도 꿀자리예요. 어, 여기 뒤쪽에다 설치하는 것도 있고. 자, 이제 터렛이 열 개니까 좀 가서 설치를 좀 해볼게요. 자, 이쪽도 뭐 그냥 가면서 머리 위를 기준으로 쏘면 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 머리 위를, 머리 위를 기준으로 계속 쏴세요. 이쪽에 이게 친구 한 명 숨어 있는데, 자, 포탑 두 개 설치. 자, 이제 앞으로 가서, 어, 이제 마음대로 포탑 설치하면 되는 겁니다. 차라란 차라란 찬찬찬 차라단 차라단 찬찬찬 차라단 차라단 찬찬찬찬. 이 포탑이 아마도 한 저한테 십 킬은 해주지 않을까요? 지금 십칠 킬이고 십오 킬. 자, 포탑 두 개도 생겨버렸고, 이쪽에 있는 포탑은 다 제 거죠? 이런 사이사이에다 배치하는 게 좋은데, 어, 포탑이 그냥 쌓여있으니까 빨리빨리 해소를 하려고 그냥 앞에다 던져놓는 거예요. 십사 킬. 아, 십, 이제 십사 킬 남았고요. 지하로 가서 한번 뒤치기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위를 기준으로 여기 쏘시면 되고요. 자, C스킬 열어놓고, 좀 사기적인 게 있는데 이 터렛이 머리 위에 있잖아요. 이 터렛을 여기 이쪽에다 놓으면은 알아서 죽입니다. 어, 근데 뒤치기 당해버렸네. 자, 다섯 명 잡아버렸고, 여섯 명, 일곱 명. 야, 이 뒤쪽에 있는 포탑이 진짜 열일 해준다. 어, 그리고 핵포탄 마무리 됐고요. 핵폭탄 발사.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도망가주세요.
뿡. 그렇지. 이천사백이십 원. 자, 일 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킬을 따내시면 됩니다. 어, 백십오 킬 했네요. 돈은 뭐 이만 원 벌었고, 오늘 배우신 내용대로 어 그냥 머리 위를 기준으로 쏘시면 되고, 무조건 이 게임은 머리 밑으로 에임이 내려가는 일이 없어요. 안 맞는다 싶으면 머리 위쪽 더 올려서 쏘시고요. 에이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위아래로 흔들어 제끼면서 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